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Hello everyone! 오늘 영상은 OMR 카드를 처음 쓰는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오엠알은 Optical Mark Reader의 줄임말로 뜻이 광학식 마크 판독 장치라는 의미입니다. 오엠알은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는데 기관마다 조금씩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홍색 OMR 카드도 있고요. 하늘색 OMR 카드도 있지만 색깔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감독관 선생님께서 주시는 대로 쓰면 됩니다. 자, 먼저 이렇게 OMR 카드를 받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은 이 컴퓨터용 사인펜이에요. 한쪽에는 빨간색이고 한쪽에는 노란색인데 실상은 빨간색 열면요, 여기는 예비 마킹을 할 수 있는 플러스펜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컴퓨터용 사인펜이 들어있고요. 기계는 이 펜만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낙서를 많이 해도 이거는 기계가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엉망진창을 만들어도 이 펜은 기계는 인식하지 않아요. 이렇게 받으면 계열, 학년, 반, 번호, 과목 코드 등이 있어요. 첫 번째 적힌 계열은 건들지 않습니다. 자, 학년. 어, 일 학년이에요. 일 학년. 자, 삼 반이네요. 삼 반. 번호는 십오 번. 과목 코드는 과목마다 다릅니다. 영어 듣기는 우리 학교에서는 십 번이에요. 이거는 칠판에 적혀 있거나 감독하시는 선생님께서 해당 과목 과목 코드를 말해줄 거예요. 과목명. 자, 영어 듣기를 한다고 칩시다. 영어 듣기 김도유. 감독 확인 칸은 여러분이 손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킹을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기계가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걸로 예비 마킹을 할 거예요. 예비 마킹. 일 학년 삼 반은 공삼이에요. 두 칸이 있으니까 공삼. 번호는 십오 번. 과목 코드 십 번. 어, 실수로 십일 번에 체크했어요. 하지만 이거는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로만 잘하면 돼요. 그래서 십 번, 십, 과목 코드 십 번 여기 잘 하면 돼요. 이건 틀려도 괜찮습니다. 일 학년 공, 삼, 일, 오. 자, 여기까지 잘했어요. 그리고 이제 할 건데 일 번 정답이 이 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렇게 자기가 생각하는 정답들을 체크합니다. 물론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시험 칠 때는 잘 풀어서 해당 정답을 찾습니다. 실수로 삐져나가거나 또는 사 번이 답이 아니고 다시 보니까 이 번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표시해도 돼요. 그리고 약간 애매한 문제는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했다가 나중에 풀어도 됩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절대로 이런 표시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인식을 해요. 자, 그래서 자기가 맞다고 생각한 답에 체크를 합니다. 이때 이 칸을 튀어나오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어? 그런데 하다 보니까 방금 전에 나는 답이 이 번이라고 생각했는데 잘못해서 사 번에 마킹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교체하고 싶은데 틀렸을 때는 시험 시간에는 절대 말을 하지 않아요. 말을 하지 않고 손을 듭니다. 손을 들고 입은 열지 않고요. 손을 들고 있으면 감독관 선생님께서 교체하러 오십니다. 어, 그럼 이때 새 걸 받아서 다시 보고 잘 마킹을 합니다. 십구 번. 음. 어, 실수로 제가 점을 찍었어요. 십오 번인데. 자, 이때 이 찍은 점은요, 거의 기계가 인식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기계는 두 개 다 인식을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때도 또 교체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검은색 펜을 써야 돼요. 또 손을 듭니다. 여기 윗부분은 사실 플러스 펜으로 사용해도 돼요. 이때 조심해야 될 점은요, 이게 생각보다 잘 번져요. 이렇게 번지면 안 돼요. 번지면 안 돼요. 그래서 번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요. 시험지에서 몇 번의 문제가 마지막인지 잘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십오 번까지 문제가 있다면 이십오 번까지 잘 체크했는지 꼭 확인을 하고 번지는 경우에는 손을 들어서 답안지를 교환하도록 합니다. 잘 배워서 영어 듣기랑 학교 시험까지 모두 대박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